바울 사도가 영과 육을 구분했을 때 그 영, 육이라는 것은 죄된 인간의 본성을 말한 것이지 우리 인간의 육체를 말한 것이라 이렇게 단정지어서 생각하면 그는 어, 올바른 이해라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. 그래서 부부간의 이 사랑이라는 것을 어, 이렇게 나쁘게 볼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거룩하고 성스러운 아름다운 것이라는 것이죠. 이 부부의 관계는. 그래서 부부간의 서로의 권리가 상대에게 있고 성적 결함은 어, 단순히 단순한 시각적이나 미각, 촉각, 후각 전반적인 모든 측면을 다 포함하고 있고, 그리고 이 부부간의 관계는 절대적이고 배타적이고 어, 어, 독점적이다라는 거. 어, 일부 다처라든지 다부일체라든지 이런 거는 어, 성경적으로 어, 사실 구약 성경에 그런 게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많지만 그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어, 어, 얘기된 것은 아닙니다. 그는 인간의 죄성을 반영하였을 뿐입니다. 한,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둘이 한 몸을 이루는 것, 이것이 성경적으로 올바른 그런 관계죠. 그래서 인간사의 수많은 어, <clears throat> 부부, 부부가, 부부의 같이 가정생활 속에서 수많은 위기가 있고 어려움이 있겠지만 그러한 위기와 극복을 자기중심적으로 자기 판단으로 자기에게 유익이 있는 것을 기준으로 해서 그렇게 해서는 해결이 안 되는 것입니다. 자기를 내려놓고 상대를 존중하면서 이 모든 기준에 이게 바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사랑의 은유다라는 것을